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음, 오늘은 봄에 많이 사용하는 만능 장아찌 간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만능 장아찌 간장을 만들어 두면 재료를 넣고 붓기만 하면 장아찌가 뚝딱이죠. 그래서 오늘은 만든 장아찌 간장물로 또 풋마늘과 쪽파를 넣고 장아찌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마늘이에요. 마늘. 지금 마늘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조금만 더 자라게 되면은 이제 마늘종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럴 때 이렇게 풋마늘일 때 요 풋마늘을 뽑아서 풋마늘 장아찌를 담그면 되는데요. 길이 보이시죠? 요 길이. 네, 요 정도 길이가 어, 풋마늘 장아찌 용도로 좋고요. 통통한 어, 풋마늘을 어, 또 뽑아가지고 오늘 장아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씻을 때는 이 사이사이, 이 사이사이를 아주 깨끗하게 어, 세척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능 간장물 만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진간장 여섯 컵, 생수 세 컵, 흰설탕 네 컵, 식초 세 컵, 매실액 반 컵, 고추씨 한 컵, 청주 반 컵, 멸치 액젓 반 컵, 건사과 서너 쪽 준비해 주시고요. 풋마늘 쪽파 장아찌에 들어갈 재료는 풋마늘 사백 그램, 쪽파 사백 그램, 풋고추 다섯 개, 사과 한 개 준비해 주세요. 만능 간장 장아찌에 들어갈 물을 좀 끓여 주셔야 되는데, 어, 물 세 컵 네, 넣어주시고, 그리고 고추씨 한 컵인데 고추씨는 어, 물에 좀 씻어서 사용을 하세요. 왜냐하면은, 어, 씻지 않으면은 빨간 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물에 두세 번 헹궈서 사용하시면 어, 좋습니다. 네. 네. 건조한 사과 아, 두세 쪽 넣어주겠습니다. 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십 분 정도.
고추씨 물이 끓은 동안 간장물 만들게요.
진간장 여섯 컵입니다. 이게 진간장 여섯 컵, 설탕 네 컵입니다. 식초 세 컵, 한 컵, 두 컵, 컵. 진간장 여섯 컵, 설탕 네 컵, 그리고 식초 세 컵을 넣었습니다. 어, 설탕 같은 경우에는 황설탕을 넣게 되면은 간장물이 더 진해지기 때문에 하얀 설탕을 넣었습니다. 이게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좀 저어주세요.
네, 지금 십 분 정도 끓여서 다 우러났는데 이거 굉장히 매콤합니다. 네, 체에 걸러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고추씨에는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이 들어있죠. 고추씨물을 끓여서 넣게 되면은 매콤한 맛이 더해져서 한층 입맛을 돋우어 줍니다.
쪽파 지금 풋마늘인데요. 키친타올이나 또 천을 이용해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풋마늘과 쪽파 장아찌는 우리가 고기 구워 먹을 때 고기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아주 좋은 반찬이 됩니다.
우리 쪽파도 장아찌를 담으면은 풋마늘처럼 굉장히 맛있습니다. 또 사과 향이 살짝 배어도 또 맛있어요. 끓일 때 제가 사과를 넣긴 넣는데 사과도 넣어주면요, 그런 대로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려줍니다. 네. 이번에는 타놓은 간장물과 또 끓여놓은 고추씨물을 섞어서 다음 작업을 하겠습니다. 걸러둔 고추씨물이 다 이제 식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청주 반 컵, 네, 청주 반 컵, 그리고 고추씨 우린물 한 컵, 한 컵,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멸치액젓 반 컵, 매실 반 컵. 네. 이렇게 섞어주면은 간장물이 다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아, <laughs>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이렇게 간장물을 만들어 두면은 나물이나 채소 등을 또 쉽고 편하게 장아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조금 전 풋마늘과 쪽파를 지금 담아 두었는데 이제 거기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소주 대신 청주를 넣게 되면요, 맛이 깊고 부드러워요, 간장물이. 네, 이제 한꺼번에 부어줘도 되겠죠?
음, 다 되었는데 조금 있으면은 어, 이게 또 간장이 숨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간장물을 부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네. 어, 장아찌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보관하셔가지고 맛있게 드세요.